전에는 삼천만 원 팔던 매장이 팔천만 원 넘게 팔고 있습니다.
거의 세 배가 뛰었네요.
네, 이천만 원 팔던 매장이 오천만 원 됐고, 이천삼백만 원 팔던 매장이 저번 달에 육천육백만 원 팔았고, 저한테 운이 좋다고 하는데 운이 좋긴 바디 테스트를 육십사 번 하고 혀가 마비가 돼요. 마비가.
오픈한 매장마다 지금 오, 육천씩 매출 나온다. 두세 달이면은 사실 본점 뽑는 거잖아요.
두세 달이.
그렇게 된다라고 얘기하신 거죠?
음, 네.
약속하신 거예요?
네.
<laughs> 안녕하세요. 창토의 노승입니다. 요즘 자영업자분들 장사 어려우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그래서 좀 업종변경 생각하시는 분들 많으실 것 같아요. 같은 자리에서 좀 인테리어 같은 거 재활용해가지고 재창업하는 건데 저비용으로. 오늘 제가 나온 곳은 양은이네라고 업종변경, 업변으로만 여태 열세 개 매장을 오픈해가지고 다 월 매출 오천만 원 이상 잘 나오는 브랜드가 있다고 해서 나와봤습니다. 오늘 신근식 대표님 모시고 한번 업변에 대해서 노하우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아, 안녕하세요.
근데 이렇게 지금 업변 브랜드로 해가지고 지금 열세 개 점까지 운영하고 계신다고요?
지금 다섯 개 오픈되어 있는 상태고, 앞으로 이제 지금 여덟 개가 오픈이 되려고 지금 공사 중이에요.
네. 사실 대표님도 원래 대표님이 운영하던 매장을 업변을 하셨다고.
네. 네, 맞습니다.
어, 그럼 업변하는데 비용은 얼마 정도 들어요?
열일곱 평짜리도 해보고 삼십 평도 해보고 오십 평도 해보고 뭐 이십오 평, 이십 평 이렇게 해서 다섯 개가 있었는데, 제 가격이 안 되던 뭐 갈비집, 냉삼집, 소고기집 이거를 바꾸는데 다 달랐어요.
음.
가격이 한 이천만 원 든 곳, 천오백만 원 든 곳, 삼천만 원 든 곳 이렇게 해서 다섯 개를 평균치를 봤더니 삼천만 원 미만으로 들더라고요.
음. 어, 막 삼십 평, 오십 평 이런 매장들인데도 여기도 지금 매장이 엄청 넓어 보이는데,
업변 비용이. 네. 여기는 지금 신도림 본점이 일 층이고 이 층을 이제 별관을 쓰고 있는데 일 층이 테이블 열 개예요.
네. 네.
업변 비용이 한 이천만 원에서 이천오백만 원 정도 가량 들었습니다. 실제로.
진짜 얼마 안 드는 것 같은데요?
네.
그럼 그렇게 업변을 하고 나서 매출이 전과 후 어떻게 달라졌나요?
전에는 삼천만 원 팔던 매장이 지금 정확히 팔천만 원 넘게 팔고 있습니다.
네. 거의 세 배가 뛰었네요?
네.
다른 매장들은요?
다른 매장 똑같죠. 이천만 원 팔던 매장이 오천만 원 됐고, 이천삼백만 원 팔던 매장이 저번 달에 육천육백만 원 팔았고, 세 배 정도 뛰었던 것 같아요, 지금.
이렇게 매출이 잘 나올 것 같은 게 저도 여기 와서 먹었는데 여기가 저희 동네거든요. 주변의 음식점들 저도 이제 많이 가봤는데 진짜 이렇게 가성비 있게 나오는 안주가 이렇게 푸짐하게 나오는 데가 잘 없어요. 지금 이게 사만 팔천 원이라고 메뉴 좀 소개 좀 해주시죠.
저희 메인 메뉴가 얼큰한 동태탕, 오징어보쌈, 동태탕과 오징어보쌈 전문점인데, 근데 아무래도 면이 없다 보니까 이제 막국수를 하려고 했었는데, 막국수는 이제 너무 또 흔하기도 하고, 물냉면이랑 불냉면이라고 해서 좀 맵게 해서 다대기를 만들어서 이렇게 세숫대야 냉면에다 좀 큰 그릇에다 이렇게 만들었거든요.
어. 음. 아. 아. 아, 이게 비냉이 아니고 불냉이에요?
네.
매운 냉면인가 봐요?
네.
그러면 좀 어떻게 먹으면서 좀 얘기를 해볼까요?
네.
아주 보글보글 끓고 있는데 한번 그럼 음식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얼큰하네. 오늘 엄청 추운데 진짜 몸이 녹네요, 녹아. 김치는 또 어머니가 직접 담그신 거라고요.
아, 예, 그렇죠.
어머니가 김치명인이시라고.
네.
모자가 다 고수분들이시네. 요즘 진짜 고수분들도 어렵다 어렵다 할 정도로.
장사가 항상 늘 잘 되다가 좀 안 되다가 또 이천이십오 년도 되니까 지금은 어떤 느낌이냐면 메인 거리를 지나가면 항상 여섯 시, 아홉 시에는 고깃집에 뭐가 다 꽉 차 있었는데 지금은 횡해 있고 꽉 차 있는 데가 열 군데 중에 한두 군데.
음, 맞아요.
이게 언제까지 이렇게 갈까? 이게 빨리 끝나야 될 텐데.
진짜 자영업 경기가 너무 역대급으로 안 좋은데, 그래서 대표님이 지금 서민갑부에도 나오시고 장사 고수시잖아요. 가맹점 모집하는 방식이 특이하더라고요. 좀 목이 좋은데 장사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들어가가지고 사장님 저희 브랜드 하시죠. <laughs> 그냥 단도직입적으로 이렇게 한다면서요.
음. 장사가 좀 안 되거나 혹은 양은이네가 들어가면 되게 잘 될 것 같은 그런 곳들이 있어요. 그냥 딱 눈에 띄는 곳.
음, 대표님 눈엔 보이겠죠.
아, 네. 근데 그거를 예전에는 영업사원들이 가서 명함을 주면 오해를 하잖아요. 어, 영업하러 저 가 이러는데 또 제가 가기엔 또 타 브랜드 또 대표님도 있을 거고 지인 관계자가 많다 보니까 조심스러운데 개인 영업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그래서 어, 저 자리에 양은이네 들어가면 무조건 오천 팔겠다, 칠천 팔겠다는 게 어느 정도가 오거든요.
음, 음, 음.
그런 아쉬운 곳들은 제가 두세 번 가면서 명함을 드리고 소통하고 또 양은이네에서 식사 같이 하고. 음.
대표가 이렇게 직접 영업하는 게 잘 없죠. 보통 직원들이 이렇게 좀 물어오면 그제서야 이제 에헴 창업 설명회나 좀 나오고 이러는데.
어. 근데 저도 이것저것 다 해봤는데 대표라는 분은 창업주잖아요.
네.
그 진정성과 진실성은 그 사람밖에 몰라요. 그 힘든 자영업자가 정말 잘 되길 원한다면 욕먹을 각오하고 굵은 소금 맞을 각오하고 들어가서 뭐 영업이라기보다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로 가겠죠. 정말 확실한 아이템이 있다면 저는 약간 그런 마음으로 들어갔던 것 같아요.
음. 어, 그럼 그렇게 해가지고 가맹 전환이 된 사례가 있어요?
네, 지금 그런 곳이 한 군데 있고, 지금 제가 광고를 안 하다 보니까 오픈하고 나서 광고 마케팅을 아예 육 개월, 칠 개월 동안 안 썼거든요. 근데 거기서 먹고 갔던 지인들이 먼저 연락 와요. 양은이 있는 거 거기 장사 잘 되더라, 맛있더라, 그 가맹사업해? 이런 식으로 이제 지인들이 이렇게 연락이 오더라고요.
아, 광고를 안 했는데 그냥 입소문으로 이렇게 열세 개 점까지 늘었다.
제가 왜냐면 외식을 오래 하다 보니까 주위 사람들이 많잖아요. 그들도 아는 거죠. 이게 프랜차이즈를 하려고 만들면은 항상 프랜차이즈가 안 돼요. 내가 먼저 먹고 살아야지라는 마음으로 내 직영점 하나 잘 만들자라고 하면 또 그게 또 마음이 진심이 좀 통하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런 마음으로 지금 만들었고, 이게 추후에 가맹점 모집이 되고 누군가 오고 뭐 한다면 좀 편하게 쉽게 주기보다는 정말 교육도 확실하게 받고 그 사람의 인성이나 무슨 성품같이 테스트까지 해야 돼.
음. 음.
그리고 그 자리가 좋은지 안 좋은 것 같지로 진짜 연구를 해야 되지 않을까. 이천이십오 년도가 너무 최악의 상황이기 때문에 죄 짓는 기분이 들면서 가맹점을 내주고 싶진 않아요.
음. 대표님은 근데 이거를 주로 업변 위주로 이제 가맹 모집을 하고 계신 거예요?
저는 백 퍼센트 업변에 관심 있는 분과 상담을 해보고 싶어요.
백 퍼센트.
당연히 신규 있겠지만 그래도 업변. 왜냐면 저도 이 가게를 차리는데 소고기집이었거든요. 여기가 일 층, 이 층이 육억 오천만 원을 썼어요. 남의 돈 다 빌려서 힘들게 해서 이 년 동안 개고생하다가 마케팅비 한 달에 오백만 원, 많이 쓸 때 팔백만 원, 천만 원도 써봤어. 근데 음식의 상품이랑 그 지역의 아이템이 맞지 않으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냥 showing, 마케팅, 이게 전부더라고요. 음식의 본질은 맛이고 그 맛은 마케팅으로 홍보하는 게 아니고 입소문을 옮겨 타야 돼요.
음.
그래서 재방문이 오면서 이 입소문이 마케팅이 돼야 되는데 너무 성급하게 나는 이제 육억을 쓰고 육억 썼으니 더 투자해야 돼 라고 해서 마케팅을 막 썼던 게 엄청난 마이너스로 왔죠.
음, 본인도 본인 매장이 장사가 안 돼가지고 <laughs> 살려보려고 업변을 해가지고 성공을 하신 케이스네요.
업종 변경을 왜 추천하냐면 현재 장사가 안 되신 분들 많잖아요. 그 마음을 제가 제일 안단 말이에요. 내 매장에 일억, 이억, 삼억을 투자해서 돈을 쓰는 게 사실상 쉽진 않아요. 신규는 근데 써야 돼요. 어떤 브랜드가 들어가도 일억, 이억은 들어가요.
그죠?
근데 업종 변경은 제가 다섯 개를 해보니까 삼천만 원이 안 들어가니까 도전해 볼 만하다.
육천 팔면은 얼마 정도 남아요? 가맹점주 입장에서.
마진율은 육천 팔았을 때 월세가 육백이면 이십오 퍼센트. 근데 육천만 원 때 월세가 이백, 삼백이면은 이십팔에서 삼십 퍼센트도 남죠. 세전으로.
음, 음.
저한테 운이 좋다고 하는데 운이 좋긴 개고생하면서 지금 이걸 만드는데 바딩 테스트를 육십사 번 하고 혀가 마비가 돼요.
음.
마비가. 얼마나 개고생하면서 만들면서 데이터를 쌓았는데.
와.
참고로 저는 지금 제가 팔천만 원 판다고 해서 엄청 우리 집이 맛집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 그냥 지금 시기에 잘 맞아 떨어진 아이템이라고 보는데 이천이십오 년, 이천이십육 년은 제가 볼 때는 이 양은이네가 인기가 엄청 많을 거라 저는 확신하는 건, 옛날에 백종원 선생님은 전문성만 키우다가 또 작년, 재작년 이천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년도는 다양했다가 또 이천이십오 년도에 오니까 지금은 또 반대로 또 전문적인 걸로 사람들이 가고 있어요. 왜냐면 여러 가지 시도에 대한 두려움이 있는 거죠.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조한째로 하다 보니까 야, 볼살 먹자, 특수부위 먹자. 근데 지금 이천이십오 년도의 고깃집은 무한 리필이거나 아니면 삼겹살이 정말 제일 맛있거나 뭐 이런 느낌으로 확실한 그 아이템이 꽂혀야지만 가지, 이상한 이름을 지어놓고 과연 맛있을까 하면 그거를 사람들이 선택을 좀 안 한다. 왜?
음.
불경기니까.
그죠.
뭐뭐뭐 이상한 고추장찌개야.
뭐, 뭔가 좀 실험적인 소비를 잘 안 한다는 거죠.
아, 그 김치찌개 먹어. 이런 느낌. 네, 불경기고 위축되고 돈을 쓰는 거가 너무 적다 보니까 저는 그거를 요즘 이제 일하면서 제가 느끼는 거예요.
위축돼서. 음, 음, 맞아요. 음, 저는 이게 경기가 좋으면은 또 모르겠는데 당분간 좀 장기 불황이 될 거다 싶어서 이런 컨셉이 좀 앞으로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 진짜.
너무 힘들어요. 다들 정말 힘내셔야 되는데 정말로.
음, 그리고 대표님이 업변을 해서 이제 가맹점으로 오픈해도 좀 운영을 같이 도와주신다면서요.
네. 네, 지금은 어떤 마음으로 하냐면 직영점, 본점에 있는 주방 이모, 주방 실장, 장사 경험 많았던 친구들이 이제 오픈을 하는 매장들이나 가맹점을 나갔을 때는 그 친구들이 투입돼서 그 가게에서 같이 좀 오랫동안 같이 교육을 하고 같이 머물러 있어요.
음,
내 가게, 내 직영점처럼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관리를 야, 너 이거 뭐 뭐야 체크했어 안 했어 이게 아니고 그냥 들어가자마자 앞치마 두르고 설거지통부터 들어가는 실무의 관리를 더 생각을 해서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음.
딱 가맹점 내주고 끝이 아니고 이제 매출 나올 때까지 일단 만들어주겠다.
그렇죠. 그렇죠. 더 신경을 써야죠.
그 지금 업변하는데 뭐 평균 삼천만 원 정도 드는데 오픈한 매장마다 지금 오, 육천씩 매출 나온다. 그러면 한 두세 달이면은 사실 본점 뽑는 거잖아요. 그렇게 된다라고 얘기하신 거죠?
두세 달이다. 음, 네.
약속하신 거예요?
네.
<laughs>
대신 대표인 제가 컨택하고 제가 상담하고 제가 상관 분석할 것이며 하실라는 예비 점주님과 소통을 제가 할 겁니다.
어,
무조건. 누구 직원 안 시킵니다. 제가 합니다. 다.
여기 고정 댓글에 연락처 걸어주시나요?
어, 좋습니다. 이 유튜브를 보시고 저희 신도림 본점 제가 있으니까 저희 어머니도 계시니까 신도림 본점으로 꼭 오세요.
음, 음,
그리고 드시고 저한테 드시기 전에 연락하면 시간이 되면 무조건 만나서 티타임을 하든 밥을 같이 먹으면서 얘기가 되니까 편하게 나올게요.
음,
사무실도 집도 다 오 분 거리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양은이네를 또 안 하신다고 해서 한다고 해서 좋고 기쁜 거 아니에요. 그냥 같은 자영업자로서 힘들면 제가 고민 상담도 해드릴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십시오.
음.
그냥.
네네. 아무나 진짜 막 내주실 분도 아니고 이제 딱 이거 들어가서 될 것 같은 자리에 해주실 거잖아요.
네, 무조건이고요. 상담을 받았는데 그 상권이 안 맞는다 해서 못 해드린다고 해서 절대 욕하시면 안 됩니다.
음.
오히려 제가 억지로 바꿔서 그분이 안 되시면 제가 죄책감이 더 있으니 진실되게 하고 싶습니다. 정말로.
네네. 좀 업종 변경에 관심 있는 분들 일단 한번 신도림 본점 와서 양은이네 한번 드셔보시고 되겠는지 한번 판단해 보시고 궁금한 거는 신근식 대표한테 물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자영업자분들 많이 도와주십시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